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어니스트 극한 체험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어니스트님께 이런저런 제약사항을 두고서 만약에 이러면 어니님은 주식을 어떻게 할 건가요? 이거 예전에 이제 몇 가지 했었죠. 뭐 무인도에도 가다 놨었고 돈을 천만 원밖에 안 주고 만두만 먹이면서 주식 시키고 막 이런 것들 몇 개 있는데 과거 영상들도 한번 같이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오늘은 만약에 어니님한테 빌드업을 아예 못하게 하면, 빌드업 매매, 저희가 이제 그동안에 빌드업이 뭔지는 설명을 많이 드렸어요. 근데 그것들 같이 참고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요. 빌드업 매매를 못하게 하고 그냥 주식을 시킨다, 빌드업 비슷한 것도 못하게 한다, 그러면 어니님이 주식을 어떻게 하실까, 이게 좀 궁금해서.
<laughs> 난이도 최상이네요.
<laughs> 왜냐면 이제 많이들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 좋은 거 알겠다. 그런데 아 그런데 빌드업 왠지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왠지 뭐 좀 난 하기 싫고 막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옛날에 그랬으니까. 이제 그러면 어떻게 주식할까 궁금하실 테니까 오늘 그분들께 도움이 되는 측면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소신 발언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주식 안 하겠습니다.
이럴 수가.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도움이 되는 얘기긴 한데 주식 안 한다고요?
네, 저를 무인도에 가둬놓고 뭐 차트 뺐고 에이치티에스 기능 뺐고 기타 등등 다 좋아요. 그때는 주식할 것 같아요. 근데 빌드업을 포함한 빌드업 비스무리한 것도 못하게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진심으로 주식을 안 하는 거를, 그렇게 먹고 사는 거를 고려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빌드업만 못하게 한다, 빌드업 비스무리한 건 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주식할 거예요. 근데 빌드업 비스무리한 것도 못하게 한다고 하신 순간 답변이 정해졌어요.
빌드업 비스무리라는 게 어느 범주까지 생각을 하신 걸까요? 예를 들면 뭐 분할 매수도 못하게 한다 이렇게 들으신 건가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빌드업한다, 매일 저축을 하면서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시드를 키워가면서 빌드업을 만들어간다, 이게 기본적인 정석 빌드업이죠. 근데 이게 환경적으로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만약에 그게 안 돼서 목돈이 있거나 아니면 목돈을 만들어지거나 이렇게 돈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돈을 굉장히 분산해서 주식계좌에 쓴다 그러면은 빌드업 비스무리하게 효과를 연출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빌드업이야, 하지마 이러면은 전 주식 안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질문을 정정해 보겠습니다. 이게 왠지 마치 통매수를 하세요, 무조건 통매수입니다 이런 식인 것 같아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무조건 몰빵 매수해야 됩니다 이런 제약을 걸려고 한 건 아니었으니까.
분할 매수를 허락해 준다고 하더라도 분할 매수에 시간값까지 허락해 주신다면 전 주식합니다.
근데 그게 또 사실 따지고 보면 빌드업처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분할 매수를 할 때 시간값을 뺏어버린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주식 투자에서 이길 확률보다 질 확률이 현저하게 높아진다라고 좀 확신하는 편이라서,
그러면 이런 거겠네요. 예를 들면은 어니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근데 무조건 종목이 들어가면 한 달 안에는 청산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조건이라면 안 한다는 얘기신가요? 한 달 정도면은 감수할 만한가요?
아, 뭐 그 정도라고 하게 되면은 주식을 활용은 할 것 같아요. 근데 활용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주식을 했다 안 했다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되게 확률적으로 높은 상황에서.
네, 그런 시장만 골라서 하겠죠. 왜냐면은 그렇게 매매를 꾸준하게 하면은 유리하기보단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시장을 골라가면서, 그거는 왜냐면은 그런 매매 자체가 시장빨이 굉장히 필요한 매매라서 이미 뭔가 균형이 깨진 상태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시장을 골라서 매매를 한다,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은 들죠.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주식에 대한 조언을 해줄 때 이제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조언 많이 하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큰 장점은, 개인 투자자들이 취할 수 있는 가장 큰 혜택 같은 거는 본인이 유리할 때만 투자를 하면 된다. 뭐 기관들이나 전업 투자자들은 시장이 좋든 나쁘든 무조건 계속 해야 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그게 아니지 않냐. 꼭 진짜 좋은 상황에서만 해서 그때 수익 내고 나머지는 하지 말아라, 이런 조언 많이 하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어니님도 그렇게 가는 거네요. 그런 느낌으로 주식을 하게 되겠네요.
근데 제가 전제를 깐 게 할지 안 할지 일단 심각하게 고민해본다고 했었던 게, 좋은 때라는 거를 알 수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의구심을 가져볼 필요성은 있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시장 완전 박살나가지고 우리 예전에 코로나 때문에 뭐 그런 때든 아니면은 뭐 금융위기 왔을 때든 막 그런 것처럼 엄청나게 이제 저가 매수 기회가 되는 그런 상황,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도 그게 한 달 안에 반등이 올까 하게 되면 얘기는 또 달라지죠.
그렇죠. 그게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계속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게다가 또 막 한 달 안에 청산까지 해야 되고 <laughs> 막 그러면은 그건 또 얘기가 달라지죠.
네. 그래서 그 때를 기다린다는 거, 그 때를 맞춘다는 것은 사실은 모르겠어요. 저도 잘할 수 있을까 이 의구심이 제 스스로한테도 들긴 해요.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여전히 주식을 뭐 많이 고민을 할 것 같고요. 근데 아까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저의 의견은 좀 달라요. 개인 투자자가 가장 유리한 게 뭔데 라고 하게 되면 저는 시간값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다릴 수 있는 거.
네, 기다릴 줄 아는 개인 투자자가 다른 기관이나 프로, 제도권, 기타 등등보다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그 기다림에 대한 허용치가 개인보다는 제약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기다릴 순 있지만 그들의 기다림은, 네, 맞아요.
그 룰 안에서 주어진 조건 안에서 그걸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개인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가 그냥 정하기 나름인 거잖아요.
네, 굉장히 융통성이 높아지죠. 제가 뭐 기다림이 최고의 기술입니다 라는 얘기를 곧잘 하는데요. 개인 투자자가 기다릴 줄 알게 되면 정말로 좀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값을 활용할 줄 알아야지, 시간값을 너무 반대로만 생각하세요. 빠른 시간 안에 빠른 수익, 이게 되게 좋다라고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주식 투자의 본질적인 부분을 다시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은 시간을 들여서라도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수익을 높여갈 수 있으며 많은 시드를 소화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투자에서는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뭐 진짜로 십만 원, 백만 원만 투자하고 말 거 아니기 때문에 그 값을 소화할 수 있고 자신의 확률값을 높이고 자신이 이길 수 있는 확률값을 높여 나갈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 시간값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되거든요. 그거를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확히 동일한 이유로 저한테 시간값을 뺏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주식 투자 자체를 굉장히 깊이 다시 고민해 보겠습니다.
근데요, 어니님, 과거에요. 개인 투자자가 아니었을 때, 기관에 있을 때, 프로 시절에 생각해보면 조건이 달랐는데 그때 하셨잖아요.
시간값을 뺏진 않잖아요. 그것도.
거기서도 근데 막 시간을 무제한으로 주고 그러진 않잖아요. 어떤 기관에서도. 근데 어느 정도 허용이 되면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시겠죠?
그쵸. 그게 막 한 달 안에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니까요.
자, 오늘 제가 질문은 어니님 빌드업 안 하면 주식 어떻게 할 건가요? 라는 얘기였는데, 이 빌드업이라는 게 이 안에 요소 요소들이 중요한 요소들이 있잖아요. 분할 매수 뭐 이렇게 그냥 쉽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시간이라는 걸 두고서 분할 매수를 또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 크게 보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뺏어갔을 때 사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뭘 할 수 있는가, 도박밖에 안 남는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도 이제 공감을 하면서 듣게 됐고요. 그런 의미에서 어니님은 이 두 개를 뺏어가면 안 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걸 완전 뺏어가면 안 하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허용이 되면은 하시겠죠. 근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유리한 때를 좀 가늠하면서 한다라는 얘기로 또 좀 들리긴 했는데, 정답은 그냥 이거를 왜 뺐냐 이거 같아요. 이거를 무조건 넣고 하자. 이 두 가지 요소는 무조건 넣고 하자. 이거로 이제 이해하시는 게 더 정확한 이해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굉장히 심플하게 답변을 드리게 되면 결국에는 자신이 투자에 유리해지고 이길 확률을 높이는 거는 결국엔 분할 매수와 시간의 조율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그 두 개가 있고 없고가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는 거니까요.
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강조했던 균형도 잡아가는 거고 계좌도 관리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인 것 같아요. 본질적으로.
그리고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누군가가 시간값을 뺏지도 않았는데 자기 스스로 자신의 매매에다가 시간값을 뺏어버리죠. 굉장히 조바심 나는 매매를 해버리니까 시간값이란 거를 오히려 역으로 생각해서 무조건 빨리빨리로 가니까 자기 스스로 그 유리한 시간값을 뺏어버리고 훨씬 더 불리한 시합장에서 불리한 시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어니님이 과거에 이제 종목에 빨려 들어간다라는 그런 표현을 종종 쓰셨는데, 사실 내가 아 나한테서 시간도 뺏고 뭐 그런 나에게 주어진 무기를 뺏고 다 없앤 다음에 주식해야지라는 생각하는 분은 한 명도 없지만, 그 종목에 빨려 들어가는 그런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게 첫 매수를 하고 뭐 뇌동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걸 뺏어가는 거거든요.
네.
뺏기는 거죠.
네, 물어보면은 자기는 천천히 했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런데 빨려 들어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영겁의 세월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기 뒤에 <laughs> 다 뺏기고 나서 물린 상태에서 뭐 그런 식의 이제 잘못된 길을 걸어가시는데 그만큼 어려워요. 첫 매수 한 번부터 올바로 된 습관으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주식을 배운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 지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다 잘못된 상태에서 이제 배워봐야겠네, 잘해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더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고 그런 부분을 보게 되는데, 저희 이제 클럽 얘기를 하면은 클럽에 오신 회원분들이 뭐가 좋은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 안에서 어니님의 지도도 있지만 자기랑 비슷한 그런 수많은 다른 회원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빨려 들어가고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유리한 카드들을 뺏기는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시키면서 하루하루 하루를 투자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라는 생각이 들어요. 혼자서는 절대로 그거를 혼자 다 컨트롤해야 되니까 되게 어려운 거잖아요.
그리고 단체 속에 들어오게 되면은 자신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잖아요. 어, 나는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이것보다 훨씬 더 천천히 하네. 내가 좀 빨랐던 거구나를 인지할 수 있잖아요. 근데 혼자 하면 그 인지가, 인지하기까지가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살짝 말씀드리면은 이제 클럽 안에서 어떤 특정 종목을 같이 이제 매수를 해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시간이 지나서 평단을 한번 딱 까보잖아요. 그러면 막 성급하게 했던 분들은 평단이 되게 높아요. 높은 상태야. 그리고 이제 비슷하게 하셨던 분들은 비슷비슷한 상태로 좀 더 낮은 상태고, 그러면 이제 그 높은 평단을 가지고 있는 분은 어 나만 혼자 왜 이러지? 내가 어디가 급했지? 뭐가 잘못됐지? 이런 것들을 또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도 계속 주어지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제 클럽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살짝 그냥 얘기가 된 건데, 뭐 그런 식의 유익함도 있죠. 클럽 안에서 회원분들 보면은. 그래서 이제 뭐 그걸 또 따라잡기 위해서 혼자 또 어떤 식으로 다른 식으로 조율하면서 균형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게 되고, 여러분들에게도 주어진 기회니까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클럽은 뭐 저희가 이제 가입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지만 정말 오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이게 제가 운영하고 있고 어니스트님이 운영하고 있고 뭐 그래서 좋다가 아니라 정말 객관적으로 좋아요. 몇 년 하시는 분들, 주식 경험이 오래 있으신 분들도 오셔서 어, 안 좋은 습관 개선하면서 발전하시는 거를 보게 되니까는 꼭 완전 초보자 아니더라도 정말 대부분의 주식하는 분들께 좋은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네, 저희 클럽은 영상 하단부에 링크로 걸어놨습니다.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로 검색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고 공지된 글 보셔도 되고요. 저희 링크된 영상 하단부에 설명란에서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됩니다. 일단은 카페를 먼저 그냥 회원가입을 일단은 하셔야 되고요. 회원가입만 하면은 글하고 영상들 볼 수 있으니까 어떤 건지 한번 찬찬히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계속해서 유익한 영상 업로드 해 나갈 테니까 유튜브도 구독 알람 해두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